뭐? 그 수치풀로 유명한 잡지?
초인기 온라인 잡지, 미리 예상할 수 없는 질문하는 걸 좋아하며 연예인이 가상의 남자친구 컨셉으로 인터뷰에 응하게 한다라.
너 우리를 팔아서 부귀영화를 누리려는 거지? 아, 내가 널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아, 아파. 하린아, 매니저가 나 때렸어.
쌤통이다.
치, 또 도발요법을 쓰네. 그래, 기쁘게 받아주지.
그런데 이건 확실히 새로운 시도와 경험이네요.
배우가 다른 시각으로 여러 역할을 시도해보는 건 좋은 경험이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우리 매니저님께서는 어쩌면 새로운 수작을 꾸미려는 걸지도 모르겠군.
알겠습니다.
<laughs> 왜 그렇게 긴장했어?
그, 그냥 키스하지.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음, 중단발. 어, 어색한 얘기? 음, 누나가 더 좋아. 여자친구면, 어, 너무 노출하지 않는 게 좋지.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
여자친구가 가고 싶은 곳이라면 어디든 데리고 갈 거야. 비 오는 날. 푹 자고 쉬어. 내가 돌봐줄게. 부, 부끄러워서 더, 더는... 손 잡는 거. 긴장되는 건 아니고 그저 오랫동안 연기를 안 해서요. 갑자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오르네요. 매니저님도 저를 너무 무시하시네요. 하지만 진짜 연애하는 느낌이라... 어... 어... 열이 좀 나는 것 같은데? 피곤해? 좀 더 잘래? 말했지. 더 이상 나 어린아이 취급하지 말라고. 왜 날 남자로 봐주지 않는 거야? 어쨌든 당신은 내 여자친구고 난 당신 남자친구야. 아, 맞다. 하마터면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잊어버릴 뻔했네. 해피 발렌타인데이. 해열제를 먹어서 졸릴 거야. 옆에 있을 테니 손 이리 줘봐. 뭐 하는 거냐고? 뭐, 어, 물론 손가락 깍, 깍지 끼는 거지. 원래 이렇게 오글거리는 거 싫어하는데. 하지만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니까 그래서 예외야. 자, 얼른 자. 내가 지켜줄게.
네.
좋고 싫음은 한 가지지만 일은 또 별개의 문제니까. 비록 내가 연기를 연기 천재나 하린이만큼 잘하지 못하는 건 사실이지만 가상의 남자친구라. 응, 최선을 다할게. 질문이 너무하잖아. 음, 여자친구. 어, 난 연상이 좋아. 아, 화내는 게 가장 어려운데. 매운 닭발 먹으러 갈래? 여름, 물놀이 해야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물론 적극적이어야지. 감히 내 여자친구를 건드리다니, 만나면 확 물어버릴 거야. 분위기 있는 곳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야. 어, 키스가 좋지. 먹어야지 왜 안 먹어? 정성 들여 만들었으면 다 먹을 거야. 공개 안 해. 해코지 당하면 어떡해. 내 팬들은 전 세계적이라. 와, 오늘도 야근을 이렇게 늦게까지 한 거야? 얼른 소파로 와서 앉아.
손 이리 줘. 뭐가 왜 그래야? 충전해야지. 어서. 머리도 내 어깨에 기대. 저기, 왜 그래? 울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손수건. 울지 마. 아, 맛있는 거 먹을래? 내가 사다 줄까? 네가 울면 나도 속상해. 지금 하는 일 그만두고 싶어? 음, 진심이야? 사실은 그만두고 싶지 않은 거지? 나도 피곤해서 죽을 것 같은 때도 있지만 자신이 선택한 일이니까. 네가 어떤 결정을 하든 나는 널 응원할 거야. 아, 맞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기억해? 그래, 발렌타인데이야. Happy Valentine's Day. 눈 감아봐. 지금 키스할 거야. 피곤하면 꼭 나한테 전화해. 내가 바로 눈앞에 나타날게. 아무 말도 하지 마. 나 보지 마. 난 최선을 다했어. 정말?
눈 감아봐. 지금 키스할 거야.
이씨, 따라하지 말라고.
음, 알겠어. 그래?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좋아. 매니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출연해야지. 말했지. 백 퍼센트 믿는다고. 거절해야지. 난 다른 사람에겐 관심 없어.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지. 시간.
보고 싶은 사람은 북극에 있든 킬리만자로에 있든 옆으로 날아갈 거야. 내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나를 다시 볼 수 없을 거고. 딱히 상관없어. 만약 내 문제라면 사과할 거고 이유 없이 트집 잡는 거라면 무시할 거야. 여자친구가 매일매일을 발렌타인데이라고 여기게 한다면 굳이 이 하루에 얽매일 필요가 없지. 아마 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 때 그런 자신감 있는 여자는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들어. 기분, 장소, 사람을 봐야지. 굿모닝. 어젯밤엔 잘 잤어? <laughs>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이 고양이 같아. 이번 주 일이 많아 피곤해서 일어나고 싶지 않은 거야? 당연히 침대에 있어도 되지. 네가 좋다면. 나도 같이 침대에 누워있으면 안 되는 거야? 부끄러워? <laughs> 요즘 우리 둘 다 일하느라 바빠서 오랫동안 널 제대로 못 봤어. 왜 시선을 피하는 거야? 응? 음, 얼굴이 왜 점점 빨개지지? <laughs> 알았어. 안 놀릴게. 가서 아침 준비할 테니 착하게 누워서 기다려. 해피 발렌타인데이, 내 사랑.
하, 오늘 나 정말 최선을 다했다. 하루 종일 힘들었어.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어, 매니저님, 우리가 찍은 이 영상이랑 인터뷰 내용이 대체 무슨 소용이 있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항상 느끼는 건데 가끔 매니저가 하는 말을 들으면 정말 나랑 동갑 같지가 않아.
어쩌면 그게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매력이겠지. 우리는 보통 사람이지만 또 특별한 역할을 하기도 해.
아! 아, 아 이게 뭐야? 이 초콜릿은 왜 초록색이지? 음. 나, 아우, 초콜릿이 왜 이렇게 짜?
게다가 아직 발렌타인데이도 아닌데.
<laughs> 우리 매니저는 정말 제멋대로군.
와, 이 안티팬들은 정말 나를 화풀이 수단으로 삼는구나. 나보고 로봇 얼굴에 안면마비 연기, 연예계에서 사라지라니. 너무하네. 난 괜찮아. 그래, 욕해라 욕해.
진수 형, 도찬이 형은요? 그럼 매니저님은요? 아,
나, 아,
얼마나 더 바닥에 널브러져 있을 거야.
나, 아, 일어났어. 날 왜 찾은 거야?
연기 연습해야 하지 않아? 정혁이 형의 데뷔작인데 이 저예산 독립영화가 국내의 영화계에서 모두 인정을 받았대.
우와, 연기 천재의 데뷔 영화라니 아직 못 봤어. 이 영화가 데뷔작이라는 거야? 하, 천재구나.
아직 능수능란하진 않지만 연기는 이미 수준급이네. 정혁이 형한테 연기를 가르쳐줄 수 있냐고 물어봤어.
어, 연기 천재는 뭐래?
싫어.
왜요?
경험은 스스로 하는 거야. 가르쳐줄 시간도 없고.
그때 형의 기세에 압도돼서 그 뒤로는 물어보지 못했어.
그래서 나는 왜 찾아온 거야?
정혁 형이 안 가르친다고는 했지만 몰래 배우지 말라고는 안 했잖아.
우와, 하린아, 너 천재구나.
뭔 소리야. 어쨌든 우리는 지금 할 일이 없으니 진수 형한테 정혁 형이 쉴 때 어디로 가는지 물어봤어.
그래서 우리는 몰래 관찰하면 되는구나. 재밌겠다.
같이 가보자.
벌써 두 시간째 연기 천재는 여유롭게 소설만 읽네. 그냥 시간 때우는 건가?
쉿, 조용히 해봐.
어? 이건 연기 천재가 보던 그 소설을 영화화한 거잖아? 그 플라워 킬러야.
맞아. 정혁형이 뭘 하는지 봐봐.
충분히 훔쳐보지 않았어? 나와.
어쩐지 몰래 들어오는 게 너무 순조롭다 했어.
말해봐. 나를 미행한 소감이 어때?
소감? 연기 천재는 원래부터 천재가 아니었나?
<laughs> 확실히 성공한 사람들의 뒤엔 다 뼈를 깎는 노력이 있어. 하지만 종종 사람들은 선천적인 재능일 뿐 노력과는 상관없다고 믿고 싶어하지. 너희들 연기는 서툴고 어색해. 예능 프로라고 해도 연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진정한 실력자는 연기를 자신의 것으로 소화하는 사람이지.
와, 뼈 맞았어.
또 하나, 너희는 배우의 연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지. 하지만 한 편의 영화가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는 배우뿐만이 아니야. 화면의 앵글, 심지어는 현장의 분위기, 조명 하나까지 모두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어.
네.
너희를 가르칠 생각은 없지만 귀랑 눈, 머리가 있으니 듣고 보고 생각해봐. 정말 좋아하는 일이라면 잘 갈고 닦아야지. 아, 시간이 늦었으니 밥 먹으러 가자. 내가 사지.
연기 천재님 사랑해요.
열심히 노력할게요.